선배처럼은 되기 싫은데요. 이러진 않을 거잖아.
네.
하지메가 그러니까. 나처럼 되고 싶지 않니?
근데 또 하지메는 좋다고, 자기도 정말 세장님처럼 되고 싶어요 막 하니까 막 되게 좋아하는데, 아무튼 이 고민에 대해서 이제 우리 H 도사님의 답변은
옳지. 이게 뭐야?
만들었어 이거.
<laughs> 나 이거 처음, 네,
이거 안 보이잖아. 이거 글자 보이. 네.
꺼지라고요? 이게 뭐야?
네. 일단 스바루는 되게 반짝이는 거 좋아하지 않냐.
이게 뭐야?
스바루는 되게 반짝이는 거 좋아하지 않냐. 그런 옷에 전구라도 달아보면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
자, 진짜.
진짜. 아니, 언제 만들었어요, 이런 걸?
이제 우리가 너무 방송이 정체되면 안 되기 때문에, 내가 근데 이 대본을, 내가 이 내용을 이제 고민하면서, 이런 거 하나 만들어야겠다. 네.
아니, 얼굴 각도도 기가 막히게 괜찮은 거 잘 찾았다.
엄청 찾았어, 엄청 찾았어, 진짜. 네. 이렇게 이제 얘기해줍니다. 옷을 전부 다 달고 키고 있으면은 스바루가 반짝인 거 좋아하니까 오지 않겠냐고.
아니, 근데 저 손이랑 H랑 너무 잘 어울려. 그럼 옷에 전구라도 달면 보지 않겠니?
네. 근데 이걸 듣고 보면 다령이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, 사실은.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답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?
이건 또 뭐야?
되게 고맙다고. 정말 뭔가,
난 모르겠당 뭐냐? <laughs>
리츠는 거의 뭐 모르겠는데, 니 알아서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봐 하면서. 네.
아니, 저는 하지메 이거 음표도 좋아. 8분 음표.
하지메 기본.
후후, 후후 하고 붙는 저 8분 음표도 너무 좋아.
네. 정말 열심히 만들어봤습니다. 이게 보면은,
아, 광대 아파.
네. 시노 하지메 편이에요.
아, 진짜.
네.
아, 저것도 만드셨어요? 아, 시노 하지메 편.
네. 아무튼 좀 그런, 정말 국민 남동생으로서 면모 되게 이런 약간 백치미까지도 완벽하지 않나.
예, 잘 알겠습니다. 아까 포토샵을 엄청 누끼 따고 계시길래 뭐 하시나 했습니다. 뭐 하시나 했어요. 아, 광대 아파.
다음에도 좋은 소재 있으면은.
아, 네. 아, 이거 다음 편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네. 이런 거.
다음 편 뭐 없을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나오는 거고,
아, 즐거워해 주시니까 굉장히 좋네요.
되게 과거 별로 불행한 애들은 별로, <laughs> 네, 인간극장 찍을 수는 없으니까.
혹시 고민 있으신 분들은 H 도사님 찾아오시기를.
네. 네, H 도사님께서 정말 여러분들 듣도 보도 못한 대답을 해주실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